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네, 오늘도 자료부터 빠르게 보겠습니다. 네, 위블 큰손 매매 상황, 엔비디아 이번에도 큰손들 매도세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지금 구 일 연속 매도세가 진행되는 모습이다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나 한 가지 좀 특징적인 게 이월 칠일 날 이 진 크레이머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엔비디아 주식 멈추지 말고 엔비디아 주식 보유하세요, 소유하세요 라고 이월 칠일 날 본인 X 계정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 전에 엔비디아 계속 매도세가 있었고 그 뒤로 이번 주에도 계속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는 상황들인데 진 크레이머는 엔비디아에 대해서 계속 보유하라 라는 좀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어, 좀 우스갯소리로 진 크레이머가 얘기하는 내용들 진방꿀, 진방꿀이다. 진 크레이머가 말하는 반대로 하면 돈을 번다 라고 좀 우스갯소리도 나왔었던 것 같은데 과연 진 크레이머가 엔비디아에 대해서 계속 소유해라 라는 의미를 좀 유심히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러나 지금 기관들, 큰 손들이 매도세가 발생이 계속 진행되고 있다라는 사실을 봤을 때 좋지 못한 모습인 것 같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그래도 불구하고 엔비디아가 버티고 있는 이유는 에이아이 그리고 빅테크들의 대장이고 시가총액 일 위이기 때문에 그나마 버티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 보시면 마이크로소프트가 네, 기관들 큰 손들의 매수세가 오랜만에 매수가 발생이 되었습니다. 얼마 만에 발생이 되었나요? 지금 보시면은 일월 이십구일 이후로 큰 매수세가 발생이 되었다. 어, 거진 이 주 만에 이렇게 돈이 들어온 모습들인데 과연 차트의 흐름에 맞게끔 올라가 줄 것인지 아니면 소프트웨어 전반적인 하락세가 이어지고 공포감을 한 번 더 주고 갈 것인지 이 부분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실시간 시황 텔레그램 프로 서비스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여유가 되시는 분들 유튜브 영상 고정 댓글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희 프로 서비스에선 실시간 속보 데이터, 장중에 나오는 중요한 내용들 바로바로 전달드리고 있고 복잡한 내용을 시장 확인할 수 있도록 제가 간단히 코멘트 남겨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시장이 정말 갈팡질팡하고 있습니다. 정말 변동성이 심해서 힘드실 것 같은데요. 저도 여, 여러분 어, 좀 힘든가 봐요. 좀 살도 좀 빠지는 것 같고 어, 근육량이 늘어야 되는데 운동하는 거에 비해서 근육량이 좀 안 느는 부분들이 어, 저도 영향 좀 받고 있다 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원래 투자라는 게 그런 것 같아요. 이런 변동성을 감안하고 인내하고 지루하게 시간 보내면서 버틸 수 있는 힘을 조금씩 대비를 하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 기회가 왔을 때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잡는 이 준비하는 과정이다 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네, 빠르게 볼게요. 네, 지금 정말 움직임이 심상치 않아요. 결국에는 시장이 현재 바라보고 있는 게 금리 인하가 좀 될 것 같다라는 좀 생각이 듭니다. 어, 그러한 이유가 뭐냐면 어제 고용 데이터가 발표가 되었어요. 결과적으로 고용 너무 좋아요. 비농업 예상치보다 거의 두 배, 세 배 이상 이전값보다 높게 나왔고요. 실업률 낮아지고 있어요. 이전값, 예측값보다도 낮아지고 있고 비농업도 높아지고 있고 그러면 실업률이 낮고 고용이 강하다라는 부분을 보면은 금리 인하에 대해선 되게 안 좋게 적용될 가능성이 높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됨으로써 지금 현재 삼월 금리 동결의 확률이 급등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루 만에 십사 퍼센트 이상 금리 동결 확률이 올라갔다라는 것은 현재 이 고용 데이터에 대해서 좀 민감하게 반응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데이터가 나오자마자 트럼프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고용지표 예상보다 훨씬 좋았고 미국 국채 발행에 대한 이자를 훨씬 적게 내야 된다. 따라서 최저금리 적용받아야 한다. 연간 최소 일조 달러 이자 비용 절감 효과를 가져오고 있고 균형 예산 달성에도 기여할 것이다라는 내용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데이터상으로는 금리 동결이 높은 수준을 보면은 시장에서는 달갑지 않게 좀 받아들였다. 그래서 좀 데이터가 나오고 어 뭐야 경기 침체 안 오겠는데 라고 처음에 해석을 했다가 본장 시작하고 다시 말아 내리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 참여자들이 야 삼월 달에 금리 그래도 인하 가능성 있지 않을까라고 했지만 아, 밀리면 유월 달에도 하지 않을까라고 했지만 현재 투자자들 칠월 달에 금리 인하 할 것 같다라는 투자자들의 심리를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렇게 된다라고 하면은 현재 금리 인하의 가능성이 계속 낮아지고 금리 인하가 아닌 금리 동결에 대한 데이터가 하나둘씩 나올수록 투자자들 심리는 더욱더 실망감으로 적용될 수 있겠다. 이 정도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제 장의 특징은 뭐라도 하나 확실한 게 나와야 된다라는 느낌이었고, 그 확실한 게 고용 데이터가 좀 확실하게 나와서 장 초반에 긍정적이었지만 이게 시장이 갈수록 해석되어지는 게 금리 동결 확률이 높아지고 야 미뤄진대 라는 실망감으로써 실망감이 크게 발생되었다. 이 정도 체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또 계속 발표가 나옵니다. 목요일날 신규 실업 청구 건수 발표가 나와요. 그 다음에 금요일이 금요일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 씨피아이 소비자 물가지수가 발표하게 됩니다. 지금 고용 강합니다. 근데 여기서 물가까지도 강하게 나온다, 물가도 오른다라고 이렇게 데이터가 올라가게 된다라고 하면은 좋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완전히 금리 인하가 아닌 금리 동결의 그 기간을 늘리게 되는 수준으로 올라가기 때문에 오늘 이번 주 시장의 관심도는 바로 고용과 물가가 되면서 금리 동결이냐 금리 인하냐 이 확률의 싸움이 속도감에 이 시장 참여자들의 실망감이 커질 수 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지금 큐큐큐라든지 전체적인 시장의 분위기도 함께 따라질, 따라갈 가능성 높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지금 금요일날 씨피아이 발표하기 전에 목요일에는 생각보다 오늘 증시가 생각보다 재미없을 수 있겠다라고 재차 보고 있습니다. 왜냐면 물가 발표 전에 시장 참여자들의 한 걸음 뒤로 가는 어, 망설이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 있겠다라고 이 정도 보고 있습니다. 제 투자와 생각은 참고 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어제 데이터가 나오고 장 초반에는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그러나 장 중반으로 갈수록 길게 하락세가 이어졌었고 빅테크 위주와 중소형주, 특히나 금리 인하 가능성이 많이 없어지는 순간에 중소형주의 하락세가 크면서 시장이 조금 흔들렸었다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우선 왼쪽 그 데이터부터 보시면, 차트부터 보시면 어, 초록색 백 일 이동평균선을 쉽게 돌파해주지 못하고 아래로 마감한 걸 확인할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여기 위에는 상승세기의 하단에 돌파해주지 못하고 저항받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으십니다.
여기 몇 번 저항 받았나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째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과연 오늘 다섯 번째 저항을 받고 떨어질 것인지 아니면 다섯 번째 돌파해서 여기 수렴 안으로 영역으로 올라와 줄 것인지 중요할 것 같고요. 이 부분은 바로 신규 실현 청구 건수 데이터와 금요일날 물가 상황에 따라서 많이 달라질 수 있겠다. 위로든 아래든 지금 시장이 원하는 거는 어 금리 동결 할 거야? 그러면 얼마나 길게 할 건데? 아니면 금리 인하 할 거야? 그러면 금리 인하 할 만한 데이터 가져와 라는 느낌으로 계속 전개되고 있기 때문에 정말 현재 갈팡질팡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수준도 공포 탐욕이 중립 사십구 점으로 참 애매한 상황입니다. 탐욕으로 갈 수 있고 공포로 갈 수 있는 중요한 기로에 서 있기 때문에 이 순간은 이 금리 방향성에 따라 많이 달라질 수 있다 생각이 들고요. 여기 오른쪽 데이터 차트 보시더라도 현재는 이십일선과 육십일선이 이동평균선 저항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재차 이번 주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이 상승세기의 하단을 돌파하기 위해서라면 여기 이십일선, 육십일선 그리고 육백십육 달러 이 저항을 작용될 수 있는 육백십육 달러 이번 주 돌파하는 게 중요했을 것 같은데 현재 계속 그 라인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으로 봤을 때 좋지 못하는 현재 그림이 전개되고 있어요. 그래도 지지받는 녀석들이 백이십일선과 오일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아주고 올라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그래도 시장은 버텨주는 모습은 있겠다. 그러나 가장 중요한 거는 상승하기 위해서라면 거래량이 크게 크게 동반이 돼야 되는데 현재 이 하락분에 대한 거래량만큼 그 이상의 거래량이 안 들어오고 상승의 거래량이 좀 계속 적어진다라는 점이 조금 많이 아쉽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어, 대부분 Pro 서비스 등급 가입을 해주셨고요. 저희 가입하신 분들 텔레그램 링크방 멤버십 전용 게시글에 올려드렸으니 참고하셔서 입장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좌 상황 빠르게 보시면 장기, 중기 프로젝트 어떤 변동사항이 없었고요. 거치 계좌도 특이사항은 많이 없었습니다. 어제 메타가 빌 애크먼이 운용하고 있는 펀드에서 어, 메타 비중 늘렸다라는 소식 통해서 좀 상승세가 있었는데 어, 오늘 본장 흐름 중요할 것 같습니다. 비중 상태 주식 칠십삼 퍼센트, 현금 이십칠 퍼센트로 칠 대 삼 이 비중 계속 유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주식이 이억 삼천, 현금이 팔천육백으로 총 자산 삼억 이천 정도 유지해주고 있고요. 현재로서는 현금 비중 몇 퍼센트 가져가는 게 중요한가요? 라는 질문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현금 비중은요, 최소한 이십 퍼센트 이상 네, 보유하시면서 삼십 퍼센트, 한 삼십오 퍼센트 유지해 주시는 것이 중, 증시가 빠졌을 때 그 기회를 진짜 잘 잡을 수 있는 체력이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제 현금 비중을 가지고 뭐 살 게 있나 좀 둘러보면서 아주 차분히 여유롭게 시장과 함께 걸어가도록 할게요. 네, 다우 먼저 보시죠. 다우 잘 해주고 있습니다. 빠지려고 하면 오일선 근처에서 지지받고 올라가주는 그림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현재 다우 쪽으로 전통산업 쪽으로 돈이 몰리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나스닥 같은 경우는 에이아이에 대한 소프트웨어 기업들이 하락세가 이끌리게 되면서 에이아이에 대한 자본 지출이 크가 크다, 에이아이 거품이다라는 거부감, 이 의구심이 들면서 이 돈들이 어, 다우 쪽으로 좀 흘러가는 모습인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다우 같은 경우는 이 장대 양봉 윗선 오백일 달러 지켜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중요하다 생각이 듭니다.
어, 큐큐큐, 큐큐큐가 현재 계속 여기 이십일선, 네, 육백십팔 달러 부근을 돌파해주지 못하고 계속 맞고 떨어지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정말 시원하게 가기 위해서라면 종가 기준으로 육백십육 달러 마무리하고 종착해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큐큐큐가 해줘야 되는 가장 중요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지지를 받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여기 오일선과 백이십일선, 네, 백이십일선 육백팔 달러 지지를 받아주는 것, 아니면 이 장대 양봉의 윗선 육백구 달러 지지받고 여기 돌파 이십일선 육백십팔 달러, 육백십육 달러 돌파해주는 그림이 가장 아름답지 않을까. 그러나 걱정되는 거는 현재로서는 네, 맞습니다. 이십일선과 오십일선 데드 크로스가 나온 상황이기 때문에 이십일선 근처 육백십팔 달러에는 조금 저항세가 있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큐큐큐가 가기 위해서라면 엔비디아의 상승 주도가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그냥 상승하는 게 아니라 이 하락했었던 거 이만큼 그 이상의 거래량으로 상승의 거래량이 동반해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큐큐큐에게 중요한 돈이 들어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도 현재 보조지표상으로는 stochastic slow가 K가 D가 골든이 나왔고 알에스아이도 오십 포인트로 위로 올라가려는 의지가 보여주고 있어서 나쁘지 않지만 아직까지는 에이아이에 대한 자본 지출에 대한 의구심이 아직 해결되지 않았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도체 잘 해주고 있네요. 네, 지금 마이크론 같은 경우는 올해 판매될 칩 다 팔았다라는 소식 통해서 음, 반도체 영향 크다, 수익 견고하다라는 느낌으로 거래량 동반되면서 좀 상승세가 있었고요. 다행히 삼백오십육 돌파해주게 되면서 위에 매물대가 많이 없어서 추가 랠리는 보여지지 않을까. 오늘 어, 코스피, 어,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래서 잘 나쁘지 않게 마무리됐다라고 생각이 들고 조금 더 갈 가능성은 있겠지만 그래도 현재로서는 에이아이 의구심이 계속 있기 때문에 조심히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정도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에프엔지에스는 추세 하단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은데 계속 밀려나가는 모습입니다. 그래도 지금 이 양봉의 밑선 육십이 달러 지켜주는 것이 중요할 것 같고요. 또한 여기 육십이 달러 부근에서 관통형으로 반등 나왔었던 이 라인 윗선을 지켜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에프엔지에스가 보여줘야 되는 모습이 되지 않을까. 그래서 힘을 내서 추세 하단으로 여기 올라와 주는 거, 육십삼 달러 위로 올라와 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좀 중요한 모습이 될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보시면 현재 엔비디아가 위, 위 기관 큰 손들은 계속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지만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백구십 달러 지켜주고 반등 나왔고 일목구목표 상단 올라와줬다는 점에서 그래도 긍정적으로 생각이 좀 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걱정되는 거는 계속 위블 큰손 기관들은 매도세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과 거래량이 시원하게 동반되지 않는다는 점이 좀 특징적인 거 좀 살펴볼 수 있으시고요. 보조지표 관점 보시더라도 그래도 오십 포인트 위로 알에스아이가 올라왔고 스케슬로도 K가가 D값이 골든이 나오면서 오십 포인트 위로, 엠에이씨디 또한 골든이 나오면서 시그널과 양의 막대기가 올라가는 모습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도 이동평균선들이 다 아래에 깔려있고 최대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백구십 달러 위로 올라왔다는 점에서 현재 저항 많이 받았었던 녀석들이 지지 역할로서 좀 작용이 되는 것 같아요. 어, 엔비디아이기 때문에 잘 버텨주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큐큐큐가 가기 위해서라면 엔비디아가 주도적으로 반도체 그리고 기술주를 좀 이끌어야 되는 역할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 정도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이 주 뒤에 엔비디아 실적 발표가 나옵니다. 실적 발표 상황에 따라서 빅테크들 각자 하나하나에 다 영향이 클 거라고 생각이 들고, 기관들 위불 큰 손들이 매도하는 이유가 실적 발표를 앞두고 좀 우려로 의구심을 가져서 좀 미리 준비하고 매도하는 게 아닌가 좀 생각이 들고 있네요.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 그래도 이 잘 올라와줬지만 어 좀 계속 속상한 게, 네, 거래량이 크게 많이 동반이 되지 않고 이 긴 추세 하단 빗각의 상단에서 네, 저항을 받고 떨어진 모습들입니다. 다행히 지금 양봉 계속 출현해주면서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올라왔다라는 점에서 긍정적이겠지만, 뭔가 확실한 포인트 거래량이 크게 동반이 되면서 올라가주는 그림이 테슬라가 정말 중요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지금 테슬라는 사백이십팔 달러 이 장대 음봉이 중간선 위로 올라오면서 이 최대 매물대를 소화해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중요하고, 지지를 받아준다 하면은 현재 백이십일 선과 이십일 선 위로 올라와줬기 때문에 사백이십육 달러, 사백이십칠 달러를 지켜주고 올라가주고 매물을 소화해주는 것. 그러면 오일선도 함께 올라오게 되면서 이동평균선들이 오일선과 백이십일 선과 이십일 선이 세 개 다 뭉축되는 에너지가 모여졌기 때문에 위로든 아래든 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어 조금은 어 지켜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 테슬라에 대한 기대감이 높은 게 사이버캡 어 사월 양산 좀 시작될 수 있다는 것과 세미트럭 판매에 대한 내용들, 자율주행 법안 내용에 대해서 좀 기대감이 좀 발생되고 있고, 기관들의 테슬라의 목표 주가 상향이라든지 등급도 계속 유지해주는 부분들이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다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테슬라의 특징이 다른 종목에 관심이 쏠려 있을 때, 테슬라에게만 관심이 없을 때 혼자 갑자기 쭉 올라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알에스아이 보조지표도 오십 포인트 향해 올라가고 있고요. 스토캐스틱도 오십 포인트 위로, 엠에이씨디 또한 시그널과 골든이 나오면서 양의 막대기가 출현되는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메타 보시죠. 어, 메타 같은 경우는 육백칠십 달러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메타가 현재 특징적인 게 최대 매물대 아래로 떨어질 때 여기 네, 오십일 선과 이십일 선 근처에서 최근 들어서 지지를 받아주고 올려주고 있다라는 사실들입니다. 그래도 어제 좀 거래량이 들어온 것 같고요. 빌 애크먼이 메타를 매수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어제 일 분 봉상에서 거래량이 팍 들어온 걸 확인할 수가 있으셨습니다. 이 부분이었던 것 같아요. 이 부분에 거래량 팍 들어온 걸 보면은 아, 이거 그냥 개인들이 매수한 건 아닌 것 같다. 어, 기관들이 좀 확실히 어, 크게 돈을 좀 쓴 기분이 있다라고 좀 바라보고 있어서 여기 백육십육 점 칠, 네, 이 라인 돈이 팍 들어왔었던 이 라인이 지켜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일분봉상, 분봉상 좀 중요한 그림이 되지 않을까. 그 라인과 통해서 육백칠십 달러, 육백칠십일 달러 지지를 받아주고 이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현재 육백팔십칠 달러 이백일 선 근처까지 올라가 주는 것이 현재 메타에게 중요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오늘 본장에서 빌 애크먼 매수했다라는 분위기에 맞춰서 해석에 따라 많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애플 보시죠. 애플 그래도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 어제 본장에서 칠백, 이백칠십팔 달러 돌파하려는 시도는 있었지만 애플이 좀 지연된다라는 소식과 함께 좀 하락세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도 이 최대 매물대 이백칠십삼 달러 이렇게 올렸고 눌림받고 가려는 의, 의지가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그래도 애플이 현재 자본지출, 에이아이에 대한 자본지출이 적은 종목이기 때문에 안전 대피소로 자금들이 애플 쪽으로 간 게 아닌가라고 현재 바라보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마이크로소프트는 여기 잉태했던 장대 음봉의 중간선 사백 달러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오일선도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조금 더 힘을 내줘서 사백칠 달러 위로 올라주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지 않다, 밀린다라고 하면은 조금 더 공포감을 주고 가지 않을까 정도 좀 생각이 들고 있어요. 그래서 현재로서는 네, 사백 달러 지켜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돌파를 해야 된다라고 하면은 사백이십사 달러 올라와 주는 것이 현재로서 마소에게 중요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이 정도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 삼백구십사 달러 그 아래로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 어떻게 보면 정말 매력적인 구간이 되지 않을까. 그리고 삼백구십사 달러는 네, 관세 때 떨어졌었던 저항받았었던 녀석들의 즉 지지 역할로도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 두 번 정도 공포감, 한 번, 두 번 어떤 식으로 가면 좋을까요? 이렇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포감을 주고 가는 게 현재 마소가 확실히 가기 위한 모습이 되지 않을까, 이 정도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다, 여기서 그냥 지지받고 간다라고 하면 그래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마소 주봉이 계속 특징적으로 볼만할 것 같아요. 이 추세선 하단 이십이 년도부터 주어졌던 추세 하단을 이탈되지 않고 그 근접된 상황 속에서 현재 무빙을 보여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사백일 달러가 이탈된다라고 하면은 네, 지금 공포감을 더 주고 추세 하단에서 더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지만 현재 최대 매물대 마지노선에서 버티고 있기 때문에 무서워도 어, 그래도 좀 더 빠지면 매력적으로 더 다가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그 공포감을 준다라고 하면은 진짜 추세 하단 삼백구십이 달러라든지 더 큰 공포를 준다라고 하면은 이백 주선 삼백칠십사 달러라든지 이 부분 체크하시면서 마소를 좀 바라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월봉도 보시더라도 이 월봉상도 이 추세 하단 부분을 지켜주고 올라가주는 그림을 계속 확인을 할 수 있으십니다. 월봉도 보시더라도 이 최대 마지노선 매물대를 지켜주고 아래꼬리가 좀 발생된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현재로서는 월봉보다도 주봉이 형성되기가 목요일, 금요일 이 거래일 남았기 때문에 어떻게 형성되는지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사백일 달러 지켜줄 것인지 아니면 공포감을 한 번 더 주면서 삼백구십육 달러 아래로 추세 하단까지 내려올 것인지 이 부분 체크하시면서 바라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시황 빠르게 보시죠. 빅스가 십칠 점 육사, 공포탐욕 중립 사십구입니다. 네, 엔비디아 유비에스에서 엔비디아 목표가를 이백사십오 달러로 상향했습니다. 어제 이백삼십오 달러 재확인이었는데 십 달러 올려서 이백사십오로 상향하게 되었습니다. 그러한 이유들을 보면은 지금 주가 성과 평범한데 공급망 신공 계속 여전히 긍정적이고 실적 발표 환경이 긍정적으로 보인다 라는 유비에스 애널리스트들의 의견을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테슬라는 전략적 전환 속에서 벤치마크의 매수 등급 유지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 분기 실적의 회사 전환 단계에서도 불구하고 마진, 에너지 성장, 현금 창출에서 회복력을 입증했다라는 강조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테슬라 이십육 년도 투자의 연도로 특징 지으면서 자율주행, 에이아이, 로봇공학, 그리고 에너지 인프라에 대한 이러한 지출이 가속화되면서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십이 개월, 십이 개월 동안 구백사십팔억 삼천만 달러의 매출에 삼십칠억 구천만 달러의 순이익을 기록하면서 수익성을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 확인할 수가 있으셨고요. 메타, 어제의 특징은 메타였던 것 같아요. 빌 애크먼이 지금 운용하고 있는 씨이오인 퍼싱 스퀘어에서 메타를 상당한 규모로 매수를 했다라고 합니다. 해당 지분 이천이십오 년 말 기준으로 자본의 십 퍼센트의 메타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라고 해요. 매수한 이유를 봤을 때 최신 투자자들 발표에 따르면 투자자들이 대규모 에이아이 지출에 대해 우려하면서 이 기술의 장기적 상승 가능성을 과소평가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메타를 현재 매수를 한 모습인 것 같고요. 그리고 저평가로 보면서 앞으로 메타의 광고 수익성이라든지 에이아이에 대한 이 방향성이라든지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도 아마존 매수했고 뭐 치폴레, 힐튼 월드와이드까지 이렇게 매수하는 모습을 보면은 조금은 어, 메타와 아마존, 즉 hyperscaler 기업들의 매수는 생각보다 긍정적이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기관들이라든지 좀 임-, 영향력 있는 사람들이 갖고 있는 펀드 매니저들이 펀드 회사에서 hyperscaler 기업들 에이아이에 대한 회사를 매수를 할수록 아, 에이아이 의구심을 풀어주는 게 현재 빅테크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애플이 잘 가다가 좀 빠진 이유가 오랜 지연 끝에 새로운 시리 출시 시도에 좀 난항을 겪은 것 같아요. 블룸버그에서. 그래서 지금 블룸버그에서 내놓은 내용을 보면 A, 애플 시리 문제로 인해서 이십육 년 후반으로 출시될 지연 가능성이 발생되면서 애플이 좀 하락세가 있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주요 종목 공매도 상황 보시면 네, 반도체가 육십사 퍼센트, 큐큐큐가 육십육 퍼센트로 나스닥 공매도가 증가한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물론 백 퍼센트 이렇게 될 것이다 라고 확신할 수는 없지만 아, 지금 흐름이 이렇구나, 어, 조금 조심해야겠구나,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메타 같은 경우는 좀 매도세가 발생이 되었네요. 네, 지금 서학개미분들 보시면은 네, 좀 특징적인 게 키움전사 순매수 일 위가 반도체 인버스입니다. 어, 그러면 조금은 특징적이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엔비디아 중국 수출 잘해야 되고요. 네, 앞전에 보셨던 것처럼 목요일날 신규 청구 건수 있고요. 금요일날 씨피아이 나옵니다. 가장 중요한 건 금요일날 씨피아이 물가가 오르는지 떨어지는지 상황에 따라서 금리 확률이 많이 달랄 수 있다. 현재 시장이 바라보고 있는 건 아, 금리 동결 언제까지 할 거야? 어, 금리 인하? 그럼 금리 인하할 만한 데이터 가져와 라고 현재는 시장이 보고 있기 때문에 이거 좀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트럼프 변동성이라든지 지정학적 변동성, 금리 인하에 대한 데이터 정말 정신이 없습니다. 갈팡질팡하고 있다 라고 표현 드리고 싶고요. 이 부분 내용들 중심 잡을 수 있도록 제가 프로 서비스에서 다양한 내용 전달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